오늘의 말씀 창세기 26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.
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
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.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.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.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라.
이삭이 그랄에 거주하였더니 그곳 사람들이 그의 아내에 대하여 물음에 그가 말하기를
그는 내 누이라.
리브가는 보기에 아리따움으로 그곳 백성이 리브가로 말미암아 자기를 죽일까 하여 그는 내 아내라 하기를 두려워함이었더라. 이삭이 거기 오래 거주하였더니 이삭이 그 아내 리브가를 껴안은 것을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창으로 내다본지라. 이에 아비멜렉이 이삭을 불러
그가 분명히 네 아내거늘 어찌 내 누이라 하였느냐?
내 생각에 그로 말미암아 내가 죽게 될까 두려워하였음이로라.
네가 어찌 우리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? 백성 중 하나가 네 아내와 동침할 뻔하였도다. 네가 죄를 우리에게 입혔으리라.
아비멜렉이 이에 모든 백성에게 명하여 이르되
이 사람이나 그의 아내를 범하는 자는 죽이리라.
우리가 예수를 믿는다 하는 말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 정체성을 지키며 살아간다 하는 의미입니다. 상황에 따라 이리저리 흔들리고 당장 눈앞에 보이는 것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 하나님 약속을 굳게 붙들고 때로는 눈앞의 상황이 이 약속과 반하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이 상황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묵묵히 그 자리, 그 믿음의 자리를 지킨다 하는 의미입니다. 오늘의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의 그 정체성을 지키며 사는 삶이란 어떤 의미인가, 또 어떠한 모습인가 하는 것을 잘 보여주는 말씀입니다. 하나님의 약속 하나 붙들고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머나먼 타지에서 외국인으로 나그네로 사는 것만으로도 참 감당하기 벅찬 일인데, 거기다 대고 절체절명의 위기까지 들이닥쳤습니다. 오늘 본문의 1절에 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, 아브라함의 때에도 그때 큰 흉년이 들이닥쳐서 그때 이제 먹고 살겠다고 먹을 것을 찾아서 애굽에까지 내려갔던 그 사건을 기억하실 겁니다. 그때만큼이나 위중한 상황이 또 들이닥친 것입니다. 당시에 많은 사람이 그러했듯 또 상황과 처지에 따라 이리저리 흔들리며 떠돌며 살아야 하는 나그네의 삶이 그럴 수밖에 없듯 이삭은 먹을 것을 찾아서 애굽으로 내려가려 했습니다. 똑같은 상황 가운데 아브라함의 때에는 하나님께서는 그때 애굽으로 내려갈 때 아브라함에 대해서 침묵하셨습니다. 아직 아브라함의 믿음이 연약하던 때였고 또 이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믿음의 집안을 세워가시려고 하는, 빚어가시려고 하는 그 초창기 때의 일이었습니다. 그러나 이제는 상황이 다르지요. 2절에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. 지금 이 상황이 얼마나 위중한지 내가 잘 안다. 그러나 이 상황에 흔들리지 말고 이 약속의 땅을 지키고 있으라 하는 말씀이었습니다. 그러면서 주시는 말씀이 3절과 4절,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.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. 이 정확히 어떤 말씀입니까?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바로 그 약속입니다. 이제 아브라함이 받았던 그 복을 이삭이 이어서 믿음의 유산으로 지켜가야 할 차례였던 것입니다. 당장 죽게 될 상황, 가만히 있다가는 꼼짝없이 굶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처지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보다 더 귀한 사명, 그렇게 생명을 걸고 지켜내야만 하는 중요한 가치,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살아가는 믿음의 가정으로서, 믿음의 집안으로서의 그 정체성을 지키라는 그 말씀이었습니다. 그리하여 이삭은 그 말씀에 순종하였습니다. 대흉년의 때에 굶어 죽지 않고 버티는 것도 참으로 어려운 일이었을 텐데 이삭만 굶었겠습니까? 그 일대 모든 사람들이 다 굶고 있었으니 얼마나 시대가 흉흉했겠습니까? 얼마나 사람 목숨이 파리 목숨 같고 별의별 이유로 사람이 죽어나가고 제 목숨 하나 건지는 게 얼마나 구차한 일이 될지 모르는 그런 살벌한 시대였겠습니까? 아브라함이 그러했듯 이삭 역시도 제 아내를 아내라 하지 못하고 누이라고 말하며 비겁하게 굴어야만 했습니다. 그럼에도 이삭은 그 약속의 땅을 떠나지 않고 묵묵히 그 자리를 지켰습니다. 이러다가는 정말 죽을지도 모르는데 아무리 봐도 오늘은 어떻게 용케 버텼는지 몰라도 내일이면 꼼짝없이 죽을 것 같은데 그랬는데 어찌 되었습니까? 영락없이 죽을 것만 같았던 그 어려움의 시기를 넘겼습니다. 영락없이 아내를 빼앗기고 자기는 죽을 것만 같았는데 오히려 그 땅의 권력자 아비멜렉이 별 볼 일 없는 나그네인 이 이삭을 지켜주는 이상한 상황까지 다 벌어졌습니다. 세상의 관점에서 보면 참 그 떠돌이 운이 참 좋구나, 좋았구나, 잘 이렇게 버텼네 이렇게 말할는지 몰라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우리들은 이게 어찌된 영문인지 잘 압니다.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대로 그 이삭을 붙드시고 지키셨던 것입니다. 그 약속 붙들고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께서 그 약속하신 바가 결코 쓰러지지 않도록 이삭을 굳게 붙드시고 계셨던 것입니다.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지키며 살아간다 하는 삶의 그 의미이자 또 그 하루하루의 모습입니다. 오늘 하루도 동일한 도전이, 동일한 사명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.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지키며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붙들며 우리의 상황보다 더 크신 하나님 바라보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.